네, 안녕하세요. 수입차 하이패스 장착센터 글라스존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에는 BMW, 아우디, 랜드로버, 포르쉐 등 하이패스 룸미러를 전문으로 장착하고요. 벤츠 룸미러 수리센터 교환 전문점입니다. 자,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하이패스 룸미러를 전문적으로 장착하고 수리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BMW M550, 자, 자동차 유리 교체 후 하이패스 역삼각 최고급형 장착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도 되고 ECM도 되는 기능성 있는 룸미러를 장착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버튼이 들어옵니다. 5버튼이고요. 역삼각형인데요. 이게 가장 고급형입니다. 되게 멋지죠? 자, 그럼 카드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뒤쪽으로 틸트가 들어갑니다. 밀어넣으면 쏙.
후불 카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카드가 정상, 카드가 빠지면 적색불, 비정상이라고 알려줍니다. 자, 카드를 넣고
후불 카드입니다.
잔액.
후불 카드입니다. 음량 4. 후불 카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글라스존에서 BMW M550의 역삼각 하이패스 고급형 LED 들어오는 타입을 장착했습니다. 하이패스는 기본이고 ECM 기능도 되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기존에 이렇게 부착형 하이패스는 이제 사용을 하지 말고 서랍에 넣어둬야 되겠죠. 자, 카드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고객님 카드요. 자, 이제 바로
후불 카드입니다.
등록까지 완료돼서 바로 고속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BMW ECM 룸미러 파손된 룸미러 수리, 거울 깨짐, 하이패스 룸미러 업그레이드, ECM 룸미러 수리 모든 거를 수리 교환 하고 있습니다. 일명 국내 유일 ECM 룸미러 하이패스 수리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거리가 멀면 택배로 BMW, 벤츠, 아우디 이런 거를 수리 교체, 하이패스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수입 차량의 하이패스 룸미러에 장착 관심 있으시면, 궁금한 사항 이런 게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자, 이제 고속도로 쌩 하고 나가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